케이 투 백사십일 비는 주로 용암으로 덮여 있으며 그 온도는 무려 삼천 도에 이르고 있습니다. 이러한 이유는 케이 투 백사십일 비가 모항성에 매우 가깝게 공전하기 때문이죠. 쉽게 비교하자면 태양과 가장 가까운 수성의 거리는 오천칠백만 킬로미터이지만 이 행성은 모항성과의 거리가 불과 백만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질 않습니다. 이러한 이유로 이 행성의 공전 주기는 육 점 칠 시간에 불과하며 매우 짧은 공전 궤도를 그리고 있습니다. 케이 투 일사일 비는 한 면이 항성을 향해 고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행성의 한쪽은 영원한 밤으로 어둠에 휩싸여 있고 다른 한쪽은 항상 모항성에 노출되어 있어 뜨거운 낮이 계속되곤 합니다. 항상 별빛을 받는 낮 지역은 삼천 도에 달하지만 빛을 받지 못하는 밤 지역의 온도는 영하 이백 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매우 극단적인 온도 차이를 보여줍니다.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 행성 표면에 용암 바다가 형성되며 이 바다에서는 강한 바람이 불어 용암을 아주 먼 곳까지 날려버리게 되죠.